요한복음 16장에서 사순절을 앞두고 마지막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예수님께서 너희가 이제 다시 나를 보지 못하리니 너희가 잠시 근심하지만 그 근심이 변하여 다시 보리니 부활하고 재림하셔서 기쁨을 약속하십니다. 오늘 베드로전서 1장 말씀에 신앙생활하다가 시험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고 여러 가지 어려운 핍박을 만날 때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지만 신앙으로 승리한 후에는 기쁨이 오리라는 이 귀한 약속을 하십니다. 고난주간의 근심도 부활의 기쁨이 될 것이고 인생살이 신앙생활의 근심도 기쁨이 될 날이 온다. 이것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하루하루를 또 이 수난주간을 매듭하고 그리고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근심 후에 오는 진정한 신령한 기쁨을 누리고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꿀풀과에 속하는 2년생 초본 식물 중에 익모초라고 하는 약초가 있습니다. 이 익모초라고 하는 약초는 부인에게 유익을 준다. 그래서 이 익모초입니다. 그런 뜻에서 지어진 이름인데 그 맛이 지나치게 쓴 것이 특징입니다. 그러나 익모초 생즙을 짜서 마시거나 익모초를 고아서 환을 지어 먹으면 여러 가지로 약효를 발휘한다고 전해집니다. 부인병 출혈 시에는 지혈 효과를 내고 혈액순환을 가져오고, 그리고 생리불순의 이 불임 여성들은 임신 효과와 그리고 시력 감퇴에는 밝은 시력을 회복시켜주고 식욕 부진에는 식욕을 왕성케 하는 이런 약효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또 다른 익모초가 많이 있을 뿐만이 아니라 신앙생활 속에서도 익모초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인내는 쓰다. 그러나 그 열매는 달달하는 옛 성현의 가르침과 같이 실패는 쓰지만 실패 이후에 성공은 달고 고난은 쓰지만 나중에 이 고난을 겪고 나서 우리가 승리하게 되면 값진 평강을 누리게 됩니다. 가난을 참고 견디고 노력하면 우리가 더욱 풍부함에 이르게 되듯이 시험을 당할 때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지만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한 자에게는 평강의 열매를 맺는 등 여러 가지 신앙적인 유익함이 부여된다는 사실을 믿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감을 받은 사도 베드로는 수많은 풍파와 시험과 환난을 당하고 있는 신자들에게 역설하기를, 그러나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인해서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지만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이렇게 격려하면서 시험을 이기고 나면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될 것을 확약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왜 근심 다음에 기쁨이 오는데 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있느냐? 이런 일로 인해서 신앙의 성숙과 신앙의 완숙을 가져오는 겁니다. 원래 이 시험이라고 하는 헬라어는 신임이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시험을 거쳐야 승진을 하지요. 시험을 거쳐야 이제 우리가 월반을 할 수 있지요. 그리고 시험을 거쳐서 우리는 이 자격증 혹은 라이센스를 따게 되고, 시험이라고 하는 것이 당장은 좋아 보이지 않지만 이런 것들을 거쳐서 우리는 더 좋은, 더 향상된, 더 진보된 세상으로 나가게 되는 겁니다. 믿음의 시련은 신앙적으로 성숙한 사람이 되게 합니다. 우선 견디기 어려운 고통의 환경과 그리고 아픔을 이기고 시험에서 승리하게 되면 마음의 담력이 생기는 것은 물론이고 더욱 정화되고 세련된, 그리고 더욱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신앙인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세상이 나를 사랑하지 않음에 대해서 슬퍼하거나 노하지 않고 오히려 우리도 세상에 대해서 더욱 초월적인 그리고 별세적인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과연 시험과 연단은 내 믿음의 속살이 더욱 알차게 하고 신앙의 알통이 생기게 하고 그리고 성숙하고 건강한 신자로 우리를 만들어내고 그리고 또한 위기를 극복하고 관리하는 전천후 신앙인으로 거듭나게 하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본문 7절 말씀에 이르기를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금보다 더 귀하여, 동서고금을 통해서 가치의 표준을 정하는 값진 것으로 우리는 금을 치고 있습니다. 원래는 광석 속에 다른 물질과 섞여 있는 것이지만 이 광석을 불 속에 집어넣어서 재련함으로써 모든 불순물을 제거해내고 순금을 꺼내오는 겁니다. 여러분이 광부가 아니라도 1톤짜리 광석 가운데 2g의 여러분 금만 섞여 있어도 그 광석을 금광석이라고 부른다는 사실입니다. 이와 같이 신자들의 신앙도 잡다한 것들이 많이 있지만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만 있어도 그를 주님께서는 신앙의 사람으로 인정하십니다. 여러분, 1톤짜리 광석 속에 2g의 금만 있어도 금광석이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여러 가지 부족하고 어려운 것이 많지만 우리는 이 작은 믿음에 여러분 싹 하나만 있어도 하나님께서 우리 믿음을 더욱 귀하게, 금보다 귀하게 여기고 칭찬한다는 사실입니다. 왜 그럴까요? 금의 가치는 현세적이고 임시적이지만 믿음의 가치는 현세와 내세를 통해서 그 가치를 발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험한 시험이 내 앞길을 가로막아 막막할 때도 믿음과 기도로 거뜬히 통과하고 이기고 나가면 더 건강하고 더 성숙한 신앙의 사람으로 우뚝 세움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고난주간이니까, 주님의 십자가가 눈앞에 있으니까 우리는 근심하고 그동안 3년 동안 한 이불을 덮고 한 솥밥을 먹어서 주님과 동고동락을 했지만 주님과 헤어지다니, 주님이 우리 곁을 떠나시다니, 주님이 죽으시다니 제자들은 근심하지 않을 수 없었지만 여자가 아이를 낳게 되면 이제 그 아이를 낳는 일 때문에 걱정해보지 않는 여인, 근심해보지 않는 여인은 누가 있었습니까? 그렇지만 아이를 낳고 나면 나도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동참하여 생명을 세상에 내놓았다. 이 기쁨으로 인해서 그 근심을, 그 걱정을, 그 고통을, 그 아픔을 다시는 기억하지 않고 우리 어머니들은 5남매, 7남매, 9남매, 11남매 이렇게 많은 자식을 낳을 때 낳을 때마다 그 여러분 아픔과 걱정이 없지 아니했지만 생명만 놓고 나면은 다 잊어버리고 또 다시 아이를 낳는 정말 용감하고 담대한 어머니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어려움과 연단 속에서 우리 주님께서는 이 근심이 또 이런 아픔이 이런 힘든 일들이 우리로 하여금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게 한다는 사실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놀이터에서 동무들과 어울려서 놀다가 신이 나면 나무로 마구 기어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면 아래서 위를 쳐다보던 아이는 어서 속히 내려오라는 뜻으로 나무를 잡고 흔들어 댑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내려올 줄로 기대했던 아이는 내려오기는커녕 더욱 세차게 나무 가지를 힘있게 붙잡습니다. 시험을 당하는 신자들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눈물겨운 사람이 우리에게 여러분 이런 이 눈물을 통해서 성숙을 가져오고 신앙을 더 굳건하게 만들게 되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되는 이런 사실들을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수차례 겪고 또 겪어왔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기업을 잇게 하시려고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력한 당신의 우수로 우리를 붙잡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전혀 의심하지 않는 담대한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해야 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하거나 재물을 의지하거나 혹은 자신의 능력을 의지하거나 세상을 바라볼 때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하기 위해서 시험과 연단을 보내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역경을 통해서 날마다 날마다 더 가까이 하나님께로 붙어 붙어 바싹바싹 더 가까이 가까이 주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만일에 시험이 없었더라면 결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을 어리석은 내가 시험을 통해서 주님만 의지하게 됐으니 이것이 축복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해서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었지만 오히려 크게 기뻐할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주님이 나타나실 때 주님이 재림하사 신자의 구원이 완성되고 신앙의 시련을 받은 신자가 그 행위에 따라서 상찬을 받게 될 때에 우리가 받게 될 상급으로 인함입니다. 이를 두고 베드로는 칭찬과 영광과 존귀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젖동생 야고보는 말하기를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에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하시리라. 이제서야 우리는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이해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부모님들, 어르신들 가운데 혹시 시골에서 농사를 짓다가 상경하신 분들이 계십니까? 시골 농가에 정말 원치 않게도 불이라도 나면 농부들은 가장 먼저 신경을 쓰고 꺼내야 될 여러분 일이 있는데, 그 물건이라면 물건이고 짐승이라면 짐승인데 이 황소를 여러분 우사에서 꺼내오는 겁니다. 빨리 더 불이 번지기 전에 이걸 꺼내와야, 이거에 정말 농가에서는 큰 재산이고 농사를 짓고 쟁기질을 해야 되는데 가서 막상 이 소를 꺼내오려고 하면은 요지부동으로 절대 움직이지 않고 꼼짝달싹하지 않고 아무리 힘센 장사도 끌어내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그런데 농부가 여물통을 갖다가 뒤집어서 확 엎으면 신기하게 놀랍게 황소가 따라 나온다는 겁니다. 아, 이제 내가 이 여물통을 의지하고 여기에서 살았는데 여물통을 뒤집어 버리면 나는 이제 더 이상 여기 있을 아무 희망도 없고 재미도 없구나. 이런 짐승도 여물통을 엎어버리면은 따라 나온다는데, 가끔씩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여물통을 엎어버리는 듯이 보이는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것만은 엎지 마세요. 그것만은 엎어버리지 마세요. 그건 내 생명줄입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이게 너 생명줄이니 오히려 더 나를 의지하도록. 지금 현재 황소는 여물통을 엎었기 때문에 더 이상 기대 없는 줄 알고 나오지만 거기에 얼마나 깊은 뜻이 숨어 있습니까? 집에 불이 났으니 너 여기서 그대로 있다가는 자욱한 연기에 불살이 들어와서 이제 너는 거기서 죽음을 당하고 만다. 너 살아나와야 된다. 너도 살아야 우리 집도 살고 너가 살아야 올 농사도 지을 수 있다. 얼마든지 그 여물통을 엎어도 주인은 3개, 5개 더 다른 여물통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너무나 한 곳에 집착하면 하나님께서 황소의 여물통을 엎듯이 우리의 삶에 어떤 연단을, 아픔을, 고난을 줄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 일로 인해서 오히려 하나님 앞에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 앞길을 밝히실 줄을 믿습니다. 서두에 제가 익모초를 꺼냈던 것처럼 입에는 쓰지만 몸에는 단게 있고, 그리고 여러분 시험을 당할 때는 쓰지만 그걸 통과하고 나면 나도 시험을 이겨냈다. 나도 통과했다. 나도 이제는 신앙의 업그레이드, 나도 이제는 신앙의 한 단계 더 상승하는 놀라운 은총을 누릴 수 있다. 착한 내 아들아 장하구나. 자랑스러운 내 딸아 정말 잘했구나. 우리 주님으로부터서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고, 근심 뒤에는 기쁨이 있어요. 주일날 말씀 들었던 것처럼 문제마다 해답 있고 아프지 않으면 회복이 없습니다. 죽어야 죽은 다음에 부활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고난주간이 지나면 부활의 아침, 부활의 동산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 부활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